외부 요인으로 분기마다 변동이 큰 실적을 보인 S-오일이 주춤한 성적표로 올해를 마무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석유 제품 가격에서 원자재 비용을 제외한 수치인 정제마진이 최악의 수준은 벗어났지만 세계적으로 유가가 하락세이기 때문입니다. S-오일은 올해 1분기 나쁘지 않은 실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연결 재무제표 기준으로 9조 7,800억 원의 매출액과 5,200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했습니다. 바로 직전 분기와 비교했을 때 매출액은 14% 감소한 수치였지만 1,600억 원 영업손실을 기록한 것과 비교하면 흑자 전환한 것이었습니다. 국제 유가가 하락하고 판매 단가가 떨어지며 매출액도 감소한 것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정유 윤활 부문 마진이 영업이익을 내는데 영향을 끼치며 흑자를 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2분기에는 정기보수 비용을 반영하고 재고 관련 손실이 나며 실적이 다소 꺾였습니다. 올해 2분기 S-오일은 매출액은 7조 8,200억 원, 영업이익은 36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1분기보다 매출액은 14%, 영업이익은 93% 줄어든 것입니다. 2분기에 석유화학과 윤활 분야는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S-오일에서 가장 많은 부문을 차지하는 정유 부문이 적자로 돌아선 것이 실적 부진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2분기 정유 부문의 매출액은 6조 원 발생했지만 영업손실은 2,900억 원 규모로 나타났습니다. 산업용 정유 제품에 대한 수요 회복이 부진한 점이 S-오일 실적에 악영향을 끼쳤습니다. 여기에 유가 하락에 따른 영향으로 657억 원 규모의 재고 관련 손실도 발생했습니다. 3분기의 상황은 다시 역전됐습니다. 국제 유가가 상승세를 탄 점과 정제마진이 증가한 영향을 톡톡히 받습니다. 싱가포르 정제마진을 기준으로 올해 2분기 평균 배럴당 0.9달러까지 내려간 정제마진은 3분기 평균 7.5달러까지 증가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3분기 S-오일은 9조 원의 매출액과 8,589억 원의 영업이익이 나왔습니다. 4분기 실적 마감이 며칠 남지 않았는데 3분기 호실적이 4분기까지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증권업계는 S-오일의 4분기 영업이익을 4,753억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직전 분기보다 절반 수준의 영업이익을 낼 것이라 예상한 것입니다. 연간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35조 6,903억 원, 1조 8,848억 원으로 추정했습니다. 지난해 전체 실적과 비교했을 때 각각 15.9%, 44.6% 감소한 수치입니다. 국제유가가 하락했기 때문에 S-오일 전체 실적이 지난해보다 감소할 것이라 예상하는 것입니다. 유가 하락으로 원유 구매 가격과 현 가격의 차이가 발생하면 재고평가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개선되고 있는 정제마진은 수익성에 긍정적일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올해 8월 배럴당 18달러까지 올라간 평균 복합정제 마진은 9월 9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지난달부터 꾸준히 회복해 가장 최근에는 16.5달러를 회복했습니다.